프랑스 파리라고 한다면 음식을 빼놓고 설명할 수 없겠죠. 미식의 나라답게 정말 다양하고 다채로운 음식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은 파리에서 가장 오래된 베이커리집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토레 빵집의 크로상이 정말 맛있었고요. 제가 오후 좀 늦게 네다섯 시쯤 가니까 크로아상을 안 팔더라고요. 이미 다 팔렸다고. 그래서 아침 일찍 가셔가지고 빵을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 집에서 가장 유명한 시그니처 메뉴가 빵을 럼주에 퐁당 담갔다가 만드는 바바 오럼이라는 빵이 있거든요. 그게 가장 시그니처 메뉴로 유명하다고 하니까 한번 오셔서 어, 맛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은 휴고빅토라는 저희 동네에 있는 곳인데요. 지난번에 제 친구들이 집들이를 한다고 케이크를 몇 개 사왔었는데 어, 맛보고 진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여기 지금 첫 번째 보이는 노란 케이크는 레몬 케이크인데요. 일단 레몬 베이스로 굉장히 상큼했고 생크림이 올라져 있어서 어, 약간 상큼한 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 옆에 이제 초코 케이크는 초콜릿 코팅과 아몬드가 같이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누텔라 초코크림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는 초코 케이크입니다. 뒤에는 이제 바닐라 크림이 올라가 있는 밀페유인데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두, 두 개 슈가 있는데 안쪽은 시럽으로 적셔져 있어서 되게 촉촉하고요. 겉에는 이제 카라멜 코팅으로 굉장히 어, 캔디 같은 느낌을 많이 주는 어, 케이크였어요. 다음으로는 브런치 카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루브르 박물관 바로 옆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 메뉴판에서 보시다시피 잔다르크 동상이 그려져 있죠. 그 잔다르크 동상 바로 옆쪽에 위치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아기자기한 디자인과 인테리어가 인상 깊었던 카페여서 아마 여성분들이 더 선호하는 카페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브런치 메뉴를 시켰고요. 어, 이렇게 사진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판으로 브런치 메뉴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과일 주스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따뜻한 음료, 저희는 커피 카푸치노 한 잔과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 이렇게 시켰습니다. 제가 파리를 여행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식점 딱 한 곳만 추천을 드려야 한다면 저는 이 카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카페 이름은 르 프로코프라는 카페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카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천육백팔십육 년에 문을 열어서요. 현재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무려 삼백삼십육 년을 넘게 운영해오고 있는 카페입니다. 이곳은 나폴레옹의 모자가 전시되어 있는 카페로도 유명한데요. 나폴레옹이 군장교 시절에 커피값 대신 외상으로 모자를 놓고 갔다는 재밌는 이야기가 있고요. 실제로 아직까지 그 모자가 이 카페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폴레옹 이외에도 랭보나 볼테르, 루소 등의 유명인들이 단골로 드나들었던 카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했고요. 어, 생각보다 음식 가격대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어서, 어, 일요일에 가시는 것보다 평일, 평일에 세트 메뉴를 시키시면은 가격대가 저렴한 세트 메뉴를 시키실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제 친구들과 바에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요. 보통 이렇게 살라미 플레이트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뭐 살라미 플레이트나 아니면 치즈 플레이트를 안주로 곁들여 먹습니다. 보통 점심때 간단하게 카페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아무래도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뭐 고가의 음식은 먹지 못하고 저희는 이렇게 뭐 파스타 종류나 아니면은 크록마담이라는 빵이 있거든요. 이게 보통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크록무슈는 겉에 이제 치즈가 바삭하게 구워져 있고 안에 또 햄과 치즈를 넣어서 구워진 샌드위치인 반면에 요거는 이제 계란을 위에 올려가지고 마치 그 여성분들이 숙녀분들이 이렇게 모자를 위에 쓰고 있는 것과 같다고 해서 요거는 마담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이름이 귀여워서 또 가져와 봤어요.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카페는 바로 카페 드 플러라는 곳인데요. 상제르맹 육 구 상제르맹 데프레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와 제 친구는 이곳에서 카페 라떼와 핫초코를 시켰는데요. 어, 제 친구가 말하기를 이 카페 드 플러의 핫초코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네요. 이 핫초코가 좀 더, 어, 꾸덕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게 조금 진하다고 굉장히 추천을 하니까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워낙 유명한 곳이어서 따로 제가 설명이 필요 없겠지만 제가 커피를 마셨을 때 아, 이 집이 커피가 정말 맛있다, 이거는 못 느꼈거든요. 그렇지만 이곳에서 뭐 철학가나 유명한 소설가, 그 다음에 뭐 유명한 작가들이 이곳에서 토론을 했다, 그런 장소였다라는 역사적인 장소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분위기로 카페를 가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또 파리 여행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세계적인 박물관들을 다양하게 방문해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뭐 정말 유명한 루브르 박물관이나 뭐 오르세 박물관 등은 다른 분들이 이미 많이 소개를 해주셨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어, 것은 특별전인데요. 특정 기간에만 이렇게 특별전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저는 그래서 어린 왕자 특별전을 다녀와 봤습니다.